이번에 진행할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딱 보면 이제 컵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평면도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게 있을 겁니다. A, A가 적혀 있고 화살표가 위쪽 방향으로 향하고 있고요. 그 화살표는 컵의 중심부를 지나는 중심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컵의 중심을 가르는 그 중심선을 단면도로 표시를 하는데 이제 A 화살표, A가 적혀 있는 화살표 방향으로 바라본 단면도를 표시를 하겠다. 그래서 그걸 표시한 게 밑에 있는 단면 에이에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단면 에이에이는 이제 중심선을 기준으로 A가 바라보고 있는, A 화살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이제 바라본 단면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단면도를 보시면은 컵의 두께는 이이고 밑면은 삼십, 높이는 육십, 윗면은 오십인 이제 컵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등각투상도라고 하는데 이제 입체적인 모델의 입체적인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제시하는 등각투상도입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이제 제삼각법에서 정면, 평면, 우측면, 그리고 이제 사십오 도 위쪽으로 등각 보기를 이제 표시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제삼각법의 도면 표기 방법입니다. 그러면 솔리드웍스 화면으로 넘어가서 과제를 띄우고 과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제가 쉘이라는 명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쉘이라는 명령을 활용해서 이 과제를 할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쉘 명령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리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면 스케치, 중심선을 그려주고요. 무한 길이, 그리고 오랜만에 동적 대칭 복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동적 대칭 복사를 그, 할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한번 동적 대칭 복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물론 동적 대칭 복사를 활용하면은 보기에도 또 컵 모양을 이해하기 쉬우니까요. 우선 이렇게 활용해 보겠습니다. 중심선을 선택한 다음에 동적 대칭 복사를 켜고 이렇게 스케치를 그려줍니다. 그려주고요. 밑에가 삼십이었고 위에가 오십이었죠. 위에가 오십, 그리고 높이가 육십, 그리고 두께가 이.
하면 이렇게 스케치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피처 회전 보스베이스 선택을 해주고요. 회전축은 중심선에 선택이 돼 있고 선택 프로파일에서 이제 왼쪽 부분 하나를 선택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보시면은 회전축의 중심선을 선택했고요. 선택 프로파일의 스케치의 왼쪽 영역, 영역 일을 선택을 했고 삼백육십 도를 돌렸습니다. 블라인드 형태로요. 이거를 백팔십 도를 돌리면은 이렇게 컵이 반개가 나오겠죠. 이거를 삼백육십 도로 해서 돌려주면은 컵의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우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쉘을 이용한 방법을 활용을 할 건데, 쉘을 활용한 방법이 사실 여기서는 그렇게 엄청 간단해지지는 않지만 예, 특정한 모델에서 엄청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쉘 명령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이, 이 과제도 쉘을 활용하지 않은 것보다 활용한 게 좀 더 쉬우니까요. 다시 한번 쉘을 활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파일 파트 정면 스케치 똑같이 중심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어긋났을 때는 원점과 컨트롤로 두 개를 다 선택을 해서 일치 조건을 주고요. 그리고 수직 조건을 자체적으로 준 다음에 무한 길이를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 이번에는 동적 대칭 복사를 주지 않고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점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넓게 잡으면은 이제 대칭거리까지가 나오죠. 이게 안 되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점을 선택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중심선을 선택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이 삼십과 오십, 육십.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이 상태에서 피처 회전 보스베이스 열린 상태입니다. 다 자동으로 닫겠습니까 하죠. 그러면 이제 이 얘기가 뭐냐면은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닫겠냐 물어보는 거예요. 이 부분을. 그래서 안 닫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얇은 피처 명령이 들어가는데 다시 회전을 눌러주고요. 닫겠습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모델이 됐죠. 여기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쉘, 쉘 명령을 누르고 두께를 이를 선택하고 윗면을 눌러주고 확인을 눌러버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물론 이 방법이 처음에 했던 것보다는 쉽죠. 그리고 치수도 안 주어도 되기 때문에 더 쉽게 이 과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컵 모양의 물 쓰리디, 쓰리디 기초 모델을 회전만을 활용해서 이제 동적 대칭 복사와 회전만 활용해서 한번 그려보았고, 그 다음에 쉘을 활용해서 그려보았습니다.
이번에 할 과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체스에서 활용하는 폰의 모양을 취하고 있죠. 체스에서 활용하는 폰의 모양인데 위에는 구체입니다. 이제 이십 파이짜리 구체, 그리고 그 밑에 기울어진 기둥이 있죠. 기둥이 원뿔 모양의 기둥이 이제 그 구를 받치고 있고, 그, 구, 그 원뿔 모양의 구와 만나는 부분이 십, 그리고 밑면과 만나는 부분이 이십오, 그리고 완벽하게 밑에 받침 부분이 오십의 두께, 오십의 지름을 갖고 두께는 십, 그리고 전체적인 높이는 육십이 되겠죠. 오십과 반지름이 십인 구가 올라가 있으니까 육십이 되는 그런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솔리드웍스 화면으로 넘어와서 과제를 표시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스케치. 자, 여러분들 이렇게 과제를 보시면은 구와 원뿔과 밑에 뭐 원판이 있기 때문에 뭐 세 번을 회전시키면 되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더 어렵게, 그리고 더 컴퓨터에 부하도 많이 걸리고요. 한 번에 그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스케치, 중심선을 그려주고요. 무한 길이 주고, 음, 구를 그려주겠습니다. 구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사실 절반만 선택을 해도 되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절반만 그리기 보기 위해서 이제 중심점 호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정확히 절반만 그려볼게요. 그냥 그려주고 직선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서요. 여기가 반지름이 십이죠. 파이가 이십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거리가 오가 될 테고요. 물론 시프트를 눌러서 대칭 크기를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십이 점 오를 주고 밑에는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 되겠습니다. 십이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십. 방금 전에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치수들을 이렇게 너비 위주, 이제 가로 길이 위주로 다 주고 세로 길이 위주로 줬죠. 이렇게 하시는 게 이제 헷갈리지 않게 모든 치수를 다 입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신 후에 사실 여기서 스케치 필렛을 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오에 필렛을 이렇게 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이번에는 이번 시간에 배웠던 feature fillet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처 회전 보스베이스 선택 프로파일에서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선택해줘도 되고요. 이게 좀 그렇다면은 요소 잘라내기로, 요소 잘라내기도 배웠었던 내용이죠. 이 부분을 잘라낸 다음에 저 회전 보스베이스 돌려보겠습니다. 아마 이 남아있는 부분 때문에 아까 그냥 돌렸으면은, 음, 오류가 떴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내고 닫아가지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를 돌렸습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다, 다, 닫으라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닫아버리면은 물어보지도 않겠죠. 프로파일 여기 잡고 삼백육십 도 돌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배웠던 이 필렛 있죠. 필렛을 눌러주고 전체 제가 봤을 때 이 미리 보기를 선택하고 크기를 잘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필렛 항목을 넣고요. 미리 보기를 했을 때 표시가 안 된다는 거는 이제 미리 보기를 표시를 안 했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 필렛의 파, 필렛 파라미터에 필렛 크기를 너무 크게 설정했을 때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면에서는 이제 필렛의 크기가 한번 보시면은 오로 돼 있죠. 알 오. 그래서 알 오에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선택 확인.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모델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이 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스케치 필렛이나 스케치 필렛이 더 편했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필렛이라는 게 특정 상황에서는 스케치에 넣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에 넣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fillet, feature fillet 명령도 이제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주어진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여태까지 수직 중심선을 통한 회전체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할 물건은 이제 모델은 보이듯이 정면은 정면과 우측면도가 있습니다. 보시면 우측면도를 보면은 이렇게 어, 깊이가 여러 개로 나눠져 있구나 정도를 볼 수 있고요. 정면도를 보면은 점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안에 구멍이 있다라는 모양입니다. 안에 왼쪽에는 십, 오른쪽에는 이십오의 지름을 갖는 구멍이 있다. 그리고 왼쪽 면은 육십, 오른쪽 면은 사십인 원통이죠. 제가 이 과제를 보, 보여드리면은 이제 반응이 두 가지일 거예요. 한 분은 이거 뭐 앞에 거보다 더 쉬운데 왜 이 과제를 다시 하나 라는 분들도 있을 테고, 진짜 처음 보는 분들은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바로 뭐 돌출을 하고 회전, 회전을 하고 회전 컷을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이제 회전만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회전과 회전 컷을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솔리드웍스 화면으로 넘어가서 과제를 표시하고요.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스케치, 중심선을 이번에는 가로로 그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무한 길이를 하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한 길이는 이제 중심선이 어느 구도를 주거나 중심이 되는 선인데 길이가 있다는 게 이제 보기 불편할 수도 있고요. 뭐 클릭하면서 만져질 수도 있고, 그래서 무한 길이로 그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따로 동적 대칭 복사하지 않고 위에 한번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동적 대칭 복사를 쓰지 않았을 때 뭐 얼마나 불편할지 한번 음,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병합을 주고요. 이게 두께가 육십, 사십, 그리고 삼십, 육십. 이렇게 치수를 다 줬어도 이제 동적 대칭 복사를 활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칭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제 대칭을 줘보겠습니다. 두 개 직선과 선, 여기 위에 두 개 직선과 중심선을 선택하고 대칭을 주고요. 이것도 이렇게 선택해서 대칭을 주고요. 그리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을 수직을 주겠습니다. 수직이 아니죠. 동일선상이죠. 동일선상을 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회전이기 때문에 반쪽만 줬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스케치 구속 조건 대칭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회전 보스베이스에서 선택 프로파일로 윗부분을 선택하고요. 이 상태로 삼백육십 도를 돌려줍니다. 삼백육십 도 블라인드 형태 윗부분 한 영역만 선택했고요. 회전축은 가운데 중심선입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준 다음에 똑같이 저번에 저번 시간인가 이번 시간에 제가 보여드렸던 단면도를 선택해서 단면도 정면 선택 하시면 정면을 기준으로 단면이 이렇게 잘려집니다. 이 상태에서 정면에다가 다시 스케치를 하죠. 스케치를 하고요. 똑같이 중심선을 그려줍니다. 수평 수직, 수평 스케치 조건을 넣고 무한 길이로 그려준 다음에 원점과 일치 조건을 줘서 이렇게 검은색. 방금 전에는 이제 제가 원점에서 분명히 그렸는데 왜 검은 선이 아닐까 하고 자세히 보니까 이제 원점과의 일치 조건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치 조건을 줬고요. 이 상태에서 안에 잘릴 부분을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은 안쪽만 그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그리는 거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모드 방법을 익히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Shift 클릭으로 배치 크기가 이십오, 그리고 이쪽에서는 십 하면 이 부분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완전 정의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피처 회전 컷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당연히 기본적으로 중심선이 선택되어 있고요. 폐곡면이 하나이기 때문에 선택 프로파일로 면을 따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확인을 눌렀을 때 이렇게 모양이 되고요. 다음 단면도를 해제해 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거 그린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부러 회전과 회전 컷을 활용해 가지고 모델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동적 대칭 복사를 썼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이제 대칭을 줬다가 대칭을 안 줬다가 반만 그렸다가 양면을 다 그려서 선택 프로파일로 그렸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봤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회전 한 번에 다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정면 스케치, 중심선 그려주고요. 무한 길이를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바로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뭐 보고 바로 이해하신 분들은 사실 훌륭하신 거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그릴 수 있구나라는 방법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한번 아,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치수를 다 줬어요. 십을 주고요. 여기가 삼십이고 육십. 자, 제가 이렇게 하면은 뭐 다들 아, 너무 빨라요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자주 듣는데 그냥 저는 한 게 없어요. 예, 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그려줬어요. 그려주고 수직, 수평 조건 줬고 원점과 일치 조건 들어가 있죠. 자, 한번 표시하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이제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이 자동으로 들어가게 했고 이 원점과 일치, 이 직선과 직선과 이 원점이 일치되게 하는 조건이 들어갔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치수를 줬습니다. 치수를 줄 때 처음에 대칭 치수로 들어가게 하나를 Shift를 클릭해서 주거나 이제 넓게 잡아서 주니까 모든 게 다 대칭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십, 이십오, 사십, 육십이 들어갔고요. 이제 여기가 삼십, 육십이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회전을 줘버리면은 예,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죠.
제가 이걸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한 이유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 잘 몰라요. 그냥 딱 보니까 어, 하나 돌리고 안에를 파내야겠다, 이렇게 해서 아무 생각 없이 회전을 하고 회전 컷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 방법보다는 그냥 보자마자 바깥쪽 부분을 돌려야겠다 해버리면 이렇게 뭐 일 분도 안 걸리겠죠. 이런 식으로 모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회전 보스 베이스와 회전 컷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전 보스 베이스는 이제 돌출과 다르게 중심선을 필요로 하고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닫혀져 있는 폐곡면을 회전시키는 것이 이제 회전 보스 베이스, 그리고 회전시키는 모양으로 깎아내는 것이 회전 컷이 되겠습니다. 회전 보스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심선이 필요하고 그 중심선을 기준으로 폐곡면을 회전시켜 주기 때문에 하나의 폐곡면과 하나의 중심선이 있다면은 이제 명령을 실행하면 바로 적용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여러 개의 폐곡면이 있다면은 돌출 보스 베이스처럼 선택 프로파일을 통해서 폐곡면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선 하나와 이제 폐곡면 하나를 그렸을 때는 바로 실행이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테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회전할 모양을 절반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제 양쪽으로 다 그려주게 되면은 이제 선택 프로파일에서 절반만 선택해서 회전을 시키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스케치를 아예 절반만 그리는 것도 이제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케치가 닫히지 않았을 때 스케치를 닫아주냐 라고 이렇게 명령이 물어보면은 닫아주고 실행을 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었을 때 그냥 닫힌 상태로 스케치를 그려서 작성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쉘입니다. 쉘은 이제 컵 모양의 모델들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선택한 면을 기준으로 다른 면들의 두께만 남겨놓고 다 파버리는 이제 그런 명령이었죠. 그래서 원통을 그린 다음에 윗면을 선택하고 이 밀리미터를 주면은 윗면을 제외한 다른 모든 면들의 이 밀리미터 간격을 띄고 다 파버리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도 이제 자주 활용되진 않지만 특정 상황에서 되게 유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내용을 이해하시고 한 번씩 해보셔가지고 나중에 기회가 됐을 때 활용할 수 있게 어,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feature fillet 모따기입니다. 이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케치에서 하셨던 그 필렛과 모따기를 피처에서 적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기를 스케치에서 해결할 수 있는 피처와 모따기는 스케치에서 해결하시는 것이 좋고, 스케치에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이제 가끔 생겨날 겁니다. 그럴 때는 이제 피처에서 필렛과 모따기를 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렇게 회전 보스베이스와 회전 컷, shell, feature fillet, 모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정도까지만 오셨다면은 사실 생산자동화 기능사에서 어느 정도의 과제를 해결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이제 지금 음, 생산자동화 기능사가 이 영상을 녹화하는 이 시점이 이천이십 년인데 생산자동화 기능사의 기계대, 기계제도의 문제들은 매년 횟수가 지나갈수록 공통된 문제가 안 나왔었어요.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공통된 문제가 잘 안 나오는 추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출제된 문제는 내년에 출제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모델링이 계속 계속 어려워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또 모델링이 확 쉬워졌어요. 제가 볼 땐 올해가 좀 모델링 과제가 좀 쉬운 편인데, 그 모델 과제들이 막 어려워졌을 때는 이 회전 보스베이스 수준을 넘어서는 기능도 좀 필요했었는데, 사실 올해 기준으로 보면은 회전 보스베이스 명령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과제를 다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정말 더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이 다음 시간에는 과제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정해진 것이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없죠. 제가 알면은 그게 이제 문제 유출이 될 테고요. 알 수도 없고 알 리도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좀 더 고급 명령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sweep과 로프트, 이제 회전에서 멈춰도 좋지만 이제 회전의 그 다음 단계인 sweep과 로프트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